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입니다. 오늘 티이엠씨와 한주라이트메탈 동시 청약이 마감되었습니다. 간단하게 비교해 볼게요. 티이엠씨는 수혜측이 더 안 좋았죠. 31.33대 1이었고요. 공모가는 28,000원, 하나투자증권이었습니다. 비주류기도 하고 어느 정도 흥행을 못할 거란 예상 때문인지 일반 청약자가 2,000명대밖에 몰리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균등 배정 주식 수는 105주나 되었습니다. 공모 규모는 500억 원 정도 수준이고요. 유통 물량은 767억 원입니다. 청약 증거금이 51억 원밖에 모이지가 않아서 미달난 부분은 기관이 가져가야 될 듯 보입니다. 시총은 약 3천억 정도 됩니다. 한주라이트메탈은 거진 1000대1 정도 나왔었고요. 증권사는 세 곳이었습니다. 미래에셋, 현대차, 그리고 유진투자증권이었는데요. 현명하게 갈리죠. 티이엠씨보다 확실히 많습니다. 72,000명이나 몰렸고요. 이렇게 많이 몰릴 줄은 몰랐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다 보니까 저도 청약을 진행을 했고요. 미래에셋은 9.29주, 현대차증권이 11.01주, 유진투자증권이 7.96주가 되었습니다. 현대차증권을 하신 분들이 균등을 가장 많이 받는 거고요. 미래에셋 하신 분들은 10주도 받을 수는 있겠네요. 하지만 수수료 2,000원이 들어가고 유진투자증권은 거진 8주가 예상되지만 수수료가 없다는 점이 강점이 되겠네요. 공모 규모는 201억 원으로 소형 공모주이고요. 유통 물량은 232억 원입니다. 청약 증거금이 상당히 많았어요. 1조 원이 넘으면서 상당히 흥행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변경될 수 있는 거는 유통 물량 같은 경우 기관들이 확약을 하게 되면 조금씩 변경이 가능하고요. 다음 주 19일에 동시상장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주라이트메탈만 했기 때문에 한주라이트메탈이 더 잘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티이엠씨 같은 경우도 공모가가 조금 비싸 보였지 공모가가 싸진다면 매수하는 세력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추후 더 지켜볼 만한 종목이라고 보이고요. 그리고 상장일 당일 뚜껑을 열어봐야지만 알 수 있기 때문에 예단하기는 이르다고 생각이 듭니다. 티이엠씨를 하셨던 분들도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고요. 한주라이트메탈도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시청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였습니다.